왜 세상에는 괜히 시비 걸고 트집 잡는 사람이 이렇게 많을까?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봤을 것이다. 상대방을 비하하는 그들 때문에 마음 상하고 괜히 감정이 쓰인다. 평생 살아오신 여러분께 바치는 글이다. 정약용 선생은 말했다. 바람은 막을 수 없다. 다만 지나가게 둘 뿐이다. 세상에는 시비 거는 사람이 있다. 이유 없이 트집을 잡는다. 말꼬리를 잡고 감정을 건드린다. 그들은 반응을 원한다. 화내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 반응하면 그들의 뜻대로 된다. 시비를 거는 이유는 여러 가지다. 자기 안의 불만 때문이다. 삶이 불행하면 남도 불행하게 만들고 싶어진다. 자기가 불편하면 남도 불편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불만은 밖으로 향한다. 바람이 세게 불 때 나무는 맞서 싸우지 않는다. 바람은 지나가고 나무는 그대로 선다. 사람도 그러해야 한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수많은 비방을 들었다. 역적이라 했고 배신자라 했다. 그러나 그는 대꾸하지 않았다. 침묵으로 일관했다. 말을 아끼는 것이 힘이었다. 시간이 지나자 비방은 사라지고 그의 글만 남았다. 정약용은 변명하지 않았다. 그저 자기 할 일을 했다. 시간이 지나자 비방은 사라졌다. 침묵이 승리였다. 침묵은 무시가 아니다. 선택이다. 싸울 가치가 없다는 판단이다. 내 에너지를 쓸 가치가 없다는 결정이다. 침묵은 힘을 아끼는 지혜이다. 그렇다면 남을 험담하는 사람들은 어떤 이유가 있어서인가? 관심을 받고 싶어서이다. 아무도 자기를 보지 않는다. 존재감이 없다. 그래서 시비를 건다. 싸움이라도 걸어야 누군가 자기를 본다. 관심의 결핍이 공격으로 변한다. 힘을 과시하고 싶어서 남을 꺾어야 자기가 높아진다고 믿는다. 남을 무너뜨려야 자기가 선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다. 남을 낮춘다고 자기가 높아지지 않는다. 이런 사람은 진짜 대화 상대가 없다. 그래서 시비라도 걸어 누군가와 엮이려 한다. 싸움이라도 관계처럼 느껴진다. 외로움이 공격성으로 나타난다. 자기 생각이 옳다고 굳게 믿고 있어 세상을 자기 기준으로 본다. 다른 생각은 틀렸다고 여긴다. 그래서 남의 생각을 공격한다. 자기만 옳다는 확신이 시비를 만든다. 아무리 옳은 이야기를 말해줘도 듣지를 않는다. 거기다 많은 시기와 질투 때문에 남이 평온한 것이 거슬린다. 그래서 트집을 잡아 흔들어 놓고 싶어진다.
질투는 파괴의 욕구를 낳는다. 이러다 점점 습관이 되어버린다. 어릴 때부터 그렇게 살았다. 시비 걸고 싸우고 이기는 것이 익숙하다. 그것이 대화 방식이 되었다. 이런 사람들은 마음에 상처가 많다. 그래서 자기 상처를 감추려고 한다. 마음속 깊은 곳에 상처가 있다. 그 상처가 드러날까 두렵다. 그래서 공격한다. 공격이 방어막이 된다. 상처는 공격으로 위장된다. 이렇게 남을 공격함으로써 자신의 상처를 드러내지 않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맞서 싸우면 끝이 없다. 말대꾸하면 더 커진다. 감정을 드러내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된다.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 침묵하는 것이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반응하지 않는다. 그들의 말을 흘려보낸다. 침묵은 가장 강한 대답이다. 말이 없으면 싸움도 없다. 담담하게 바라보는 것이다. 화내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그저 바라본다. 마치 바람을 보듯이 바라본다. 바람은 지나간다. 시비도 지나간다. 담담함은 무감각이 아니다. 평정심이다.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다. 흔들리지 않는 나무처럼 서 있는 것이다. 담담함이 상대를 무력하게 만든다. 짧게 답하는 것이다. 길게 설명하지 않는다. 변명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한마디면 충분하다. 짧은 답은 대화를 끊는다. 더 이상 이어질 것이 없다. 짧은 답은 무례함이 아니다. 경계이다. 여기까지만 허용한다는 선이다. 더 이상 내 영역에 들어오지 말라는 신호이다. 경계는 자기를 지키는 방법이다. 질문으로 답하는 것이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무엇이 불편하신가요? 그 질문은 공을 다시 던진다. 상대가 자기 말을 돌아보게 만든다. 질문은 거울이다. 질문은 공격이 아니다. 성찰의 기회이다. 상대에게 자기 말을 다시 듣게 만든다. 자기 감정을 들여다보게 만든다. 질문은 생각을 깨운다. 인정하는 것이다. 당신 말에도 일리가 있네요. 라고 말한다. 인정은 항복이 아니다. 당신이 지는 것이 결코 아니다. 대화를 끝내는 기술이다. 인정하면 더 이상 싸울 이유가 없어진다. 인정은 평화를 만든다. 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해봤자 듣지를 않을 것이고 말하는 사람만 힘들어진다. 굳이 힘을 뺄 필요가 있는가? 인정은 동의가 아니다. 이해한다는 뜻이다.
당신의 생각을 들었다는 뜻이다. 그러나 내 생각을 바꾸지는 않는다. 인정은 존중의 표현이다. 물러서는 것이다. 자리를 피한다. 대화를 멈춘다. 물러섬은 도망이 아니다. 선택이다. 이 싸움은 내 싸움이 아니라는 판단이다. 물러섬은 현명함이다. 강물은 바위를 만나면 돌아간다. 부딪히지 않는다. 돌아가도 결국 바다에 이른다. 사람도 그러하다. 굳이 부딪힐 필요가 없다. 돌아가도 내 길은 간다. 웃는 것이다. 비웃음이 아니라 미소이다. 부드러운 미소는 상대를 무장해제시킨다. 화낼 준비를 한 사람은 미소 앞에서 당황한다. 미소는 무기이다. 미소는 약함이 아니다. 여유이다. 당신의 말이 나를 흔들지 못한다는 표현이다. 나는 괜찮다는 신호이다. 미소는 평온의 증거이다. 동의하지 않으되 존중하는 것이다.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그럴 수도 있겠군요. 이 차이를 인정한다. 똑같을 필요가 없다. 다름은 틀림이 아니다. 존중은 굴복이 아니다. 성숙함이다. 세상에는 다양한 생각이 있다는 것을 아는 지혜이다. 모두가 나와 같을 수 없다. 존중은 어른의 태도이다. 이런 성숙한 태도를 보이면 그 사람도 당신을 결코 무시하지 못한다. 연민을 갖는 것이다. 시비 거는 사람은 불행하다. 마음이 편하면 시비를 걸지 않는다. 그들도 아픔이 있다. 그 아픔이 공격으로 나온다. 연민은 이해를 낳는다. 연민은 동정이 아니다. 깊은 이해이다. 저 사람도 힘들구나 하고 보는 것이다. 연민은 화를 녹인다. 연민이 있으면 대응이 부드러워진다. 경계를 세우는 것이다. 이런 식의 대화는 하지 않겠습니다. 명확하게 선을 긋는다. 여기까지만 허용한다고 말한다. 경계는 자기 존중이다. 경계는 냉정함이 아니다. 자기 보호이다. 모든 것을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 내 마음을 지킬 권리가 있다. 경계는 건강한 관계의 시작이다. 시간을 주는 것이다. 지금은 이야기하기 어렵네요. 나중에 다시 얘기하죠. 시간은 감정을 식힌다. 당장 대응하지 않는다. 시간은 지혜를 준다. 시간은 회피가 아니다. 전략이다. 감정적일 때는 좋은 대화가 안 된다. 시간이 지나면 관점이 바뀐다. 시간은 최고의 중재자이다. 가장 강력한 한마디는 무엇인가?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다. 이 한마디는 모든 것을 끝낸다. 논쟁하지 않겠다는 뜻이다. 설득하지 않겠다는 뜻이다. 그저 들었다는 뜻이다. 알겠다는 것은 동의가 아니다. 종료이다. 더 이상 이 대화를 이어가지 않겠다는 선언이다. 짧지만 단호하다. 부드럽지만 단단하다. 정약용의 제자가 물었다. 선생님은 어떻게 비방을 견디십니까? 정약용은 답했다. 비방은 바람과 같다고. 바람을 막을 수 없고 막을 필요도 없다고. 그냥 지나가게 두면 된다고. 시비 거는 사람도 바람과 같다. 막을 수 없다. 막으려 하면 힘만 든다. 그냥 지나가게 두어야 한다. 반응하지 않으면 스스로 지나간다. 반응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힘이다. 상대가 원하는 것은 반응이다. 화내는 모습, 당황하는 모습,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 그것을 주지 않으면 된다. 반응하지 않으면 상대는 무력해진다. 싸움은 두 사람이 있어야 가능하다. 한 사람만 싸우려 하면 싸움이 안 된다. 나는 싸우지 않겠다고 선택하면 된다. 나이가 들수록 이 지혜는 더 중요해진다. 젊을 때는 맞서 싸웠다. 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나이 들면 안다. 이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싸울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기고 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 내 평화가 중요하다. 내 에너지가 소중하다. 시비에 써야 할 에너지가 아니다. 더 소중한 것에 써야 할 에너지이다. 시비 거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긴 설명이 아니다. 화려한 말솜씨도 아니다. 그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다. 고요한 눈빛이다. 담담한 한마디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알겠습니다. 당신의 의견이네요. 이것으로 충분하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더 이상 할 필요도 없다. 결국 시비를 조용하게 만드는 것은 말이 아니다. 태도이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 반응하지 않는 태도, 담담한 태도이다. 태도가 답이다. 강한 사람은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다. 조용한 사람이다. 쉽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다. 시비에 말려들지 않는 사람이다. 조용함이 진짜 힘이다.
나무는 바람에 흔들려도 뿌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가지는 흔들려도 중심은 그대로이다. 사람도 그러해야 한다. 겉으로 흔들려도 속은 단단해야 한다. 정약용은 말했다. 말을 아끼는 것이 덕이라고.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다고. 침묵은 금이고 말은 은이라고. 시비 앞에서는 침묵이 최고의 말이다. 시비 거는 사람을 바꿀 수 없다. 그들의 마음을 바꿀 수 없다. 그러나 나를 지킬 수는 있다. 내 평화를 지킬 수 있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세상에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다. 남의 생각은 바꿀 수 없다. 남의 말도 바꿀 수 없다. 그러나 내 반응은 바꿀 수 있다. 내 태도는 선택할 수 있다. 그러므로 시비 앞에서 침착하라. 흔들리지 말라. 반응하지 말라. 짧게 답하고 조용히 물러서라. 그것이 이기는 방법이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이다. 물은 돌을 이긴다. 침묵이 시끄러움을 이긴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이다. 결국 상대를 조용히 만드는 것은 말이 아니라 태도다. 정약용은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비방은 바람과 같다. 지나가게 두면 된다. 시비를 거는 사람도 같다. 막으려 하면 내 마음만 상하게 할 뿐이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감정 싸움의 승리가 아니라 내 평화, 내 품위, 내 삶의 에너지, 건강이다. 세상살이 오래 해보았다면 알고 있을 것이다. 이기고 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편한 것이 진짜 이기는 것이다. 그렇지 않은가? 그러니 기억하라. 시비를 조용히 잠재우는 힘은 화려한 말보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 그리고 담담한 한마디라는 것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이 한마디면 충하다. 지나가는 바람을 보듯이 상대방을 보라. 곧 지나갈 것이다. 화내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것. 즉 담담함이 상대를 무력하게 만드는 것이다.